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오일 월요일, 오늘의 와플터치 본문은 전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아주 짧은 본문이네요. <laughs> 예, 오늘 본문에서는 한 지혜로운 소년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모든 조언을 거절하는 늙고 어리석은 왕보다는 차라리 가난하지만 지혜로운 소년이 더 낫다 하면서요. 이 소년이 왜 나은가? 가만히 보니 십사 절, 그런 소년은 감옥에 있더라도 나와서 결국 성공하는 모습을 내가 보았고, 또 가난하게 태어났지만 왕이 되는 것도 보았다. 사실 이 십사 절의 말씀은요, 아마도 전도자가 구약성서에 나오는 두 사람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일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아마 상상해 보시면, 아, 감옥에 있었지만 결국은 감옥에서 나와서 성공한 소년 요셉이 떠오르시겠죠, 그쵸? 그리고 또 가난했지만 왕이 되었던 소년 다윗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전도자는 아마 그들을 떠올리면서 하는 이야기일 것 같아요. 그들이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고 그들이 감옥에 있을 때에 떵떵거렸던 사람들보다, 왕들보다도 오히려 더 낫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지 않느냐. 결국 지금 이 시점에서 내가 왕이고, 아, 나는 가난한 사람이고, 뭐 이런 것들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지금 이 시점에서 나의 지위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떤 삶의 자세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 나는 세상의 모든 사람이 앞으로 왕이 될 그와 같은 소년을, 여기서 말하는 그와 같은 소년은 십사 절에 나왔던 그런 사람을 따르는 것을 내가 본 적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마도 뭐 요셉이나 다윗을 상-, 생각하면서 그런 일도 있지 않냐. 결국은 지금 현재의 상태, 지위, 뭐 감옥에 있느냐, 가난하냐, 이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더라. 나중에 보니까 어떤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를 따르기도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 같은 경우는 조금 번역이 어려운 부분인데요. 어, 우리가 읽고 있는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이 십오 절까지와는 조금 분리되어서 일반론적으로 왕이 다스리는 백성이 아무리 많을지라도 다음 세대는 그를 좋아하지 않으니 이것도 헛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고요. 개역 성경이나 쉬운 성경 같은 경우에는 이 본문에 나오는 왕이 다스리는 백성이 아무리 많다, 이 말씀을 십오 절과 이어서, 그러니까 첫 번째 왕이 있었고, 그런데 그 왕보다 오히려 처음에는 감옥에 있었고 가난했던 소년이 그 이전의 왕을 밀어내고 왕이 됐잖아요. 근데 그 소년이 왕이 되었다 하더라도 그러면 그 사람은 이제 왕이 됐으니까 완벽한 삶을 산 거냐?
아니더라. 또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을지라도 또 세상은 바뀌고 그가 죽고 난 후에 다음 세대는 그를 좋아하지 않으니 이것도 역시 바람을 잡는 것과 같다. 물론 이 경우에는 요셉이나 다윗의 이야기는 아니겠죠. 그러니까 지금 뭐 요셉이나 다윗 같은 특정 인물을 꼭 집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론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본다면 십육 절에서 이게 뭐 개역성경이나 쉬운 성경처럼 십오 절과 연결되어서 그 젊은이가 왕이 되었을 때 또 그 왕이 된 것도 무의미하다로 해석하든, 아니면 우리가 보는 현대인의 성경처럼 분리해서 그냥 왕이 되더라도 왕도 별로 의미 없다로 해석하든 결국은 중요한 부분은 동일합니다. 지금 현재의 상태가 내가 왕이든 아니든 이건 그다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어떤 자세와 태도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랍니다. 우리가 지금의 내 상태, 내가 지금 왕이다, 내가 지금 부자다, 내가 지금 잘 산다, 이게 중요하고 이게 마치 천년만년 갈 것 같이 생각을 해버리면요, 우리는 둘 중에 한 가지 함정에 빠질 수 있어요. 내가 지금 좀 잘 나가고 있으면 내가 평생 잘 나갈 것처럼 교만해지고, 교만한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 무엇이겠습니까? 앞에 십삼 절에 나온 것처럼 다른 사람들의 조언이 들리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나는 지금 잘 나가고 앞으로 천년만년 잘 나갈 거니까요. 나는 계속 왕으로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들의 조언이 들리지 않는 겁니다. 또 거꾸로 지금 내 상태가 나는 여기 나오는 그 소년처럼 가난하고 감옥에 있는데 앞으로도 나는 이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사람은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이 살아가게 되겠죠. 아, 제가 사실 되게 가슴 아팠을 때가 언제냐면 우리 청년들 사이에 그런 어떤 이야기들이 막 퍼져나갔을 때입니다. 뭐 몇 포 세대, 엔포 세대 뭐 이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그러면서 어차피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 물고 태어난 사람은 계속 금수저인 거고, 흙수저 물고 태어난 사람은 흙수저인 거고, 계층 간의 이동사다리가 끊어졌기 때문에 이미 더 이상 희망이 없다. 그러면서 삶의 태도를 바꾸지 않으려는 거죠. 내가 뭐하러 삶의 태도를 그렇게 바꾸냐. 어차피 나는 흙수저고 어차피 쟤는 금수저인데, 이렇게 삶의 태도를 바꾸면 뭔가 내 삶이 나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을 일찌감치 접어버리는 이런 모습도 너무나 가슴이 아픈 것이겠죠. 그런데요, 이 모든 것에 앞서서 사실 우리가 전도서를 볼 때 되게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그러면 아 그래, 뭐 지금 상태는 언제든 바뀔 수 있는 거야. 지금의 내 삶의 태도에 따라서 상태가 언제든 바뀔 수 있지 라고 생각하기에는요, 전도서가 말하는 살, 이 상태가 바뀌는 건 그렇게 순식간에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열심히 산다고 해서 내가 잘 살게 된다는 걸 확증해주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우리가 현대사회를 계층 간 이동 사다리가 끊어졌다라고 표현하지만 고대 사회는 훨씬 심했거든요, 사실은. 고대 사회에서는 계층 간의 이동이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자가 말하는 것은 뭐냐면요, 왕이 다스리는 백성이 많아도 다음 세대는 좋아하지 않는다. 자, 다음 세대 또 다음 세대 아주 긴 시간표로 보고 있는 거예요, 전도자는. 그렇게 보면 우리가 하는 어떤 난 이걸 성공했어, 내가 이렇게 해서 왕이 됐어, 이것도 다 무의미하다는 거예요. 헛된 거라는 거죠. 바람을 잡는 것처럼. 그러니까요, 전도서를 볼 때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건 뭐냐면 영원이라는 관점으로 인생을, 삶을 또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우리 내 삶 안에서만 이 관점을 두고 보게 되면요, 어쩌면 진짜로 뭐 상태는 변하지 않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또 내 삶 안에서만 관점을 두고 본다면 우리는 그럼 이 본문을 오해해서 잘못 해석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아, 그래, 내가 그럼 삶의 태도를 겸손하고 이 지혜로운 소년과 같은 삶의 태도를 가지면 나는 결국 성공하게 되겠구나. 아니요. 전도서는 그걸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 성공도, 그 소년이 성공해도 결국 그 소년을 따르던 사람들도 나중에 그 소년이 죽은 후에는 다 잊어버릴 거예요. 그 소년을. 우리가 영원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본다면 이 삶의 태도를 어떻게 했을 때 내가 왕이 되냐 안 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영원의 관점 속에서 내가 하나님 안에 거했느냐 아니냐만이 유일하게 의미 있는 것으로 남을 것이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느냐 아니냐를 보여주는 그 징표가 내가 내 지금 삶의 하루하루를 어떤 태도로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이 내가 지금 하나님 안에 있는가 아닌가를 보여주는, 겉으로 드러내 보여주는 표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표지판 같은 거죠. 그럴 때 내 삶이 유일하게 이 영원의 관점에서 의미 있는 삶이 될 수 있다. 어, 오늘 우리가 이 본문 묵상하면서요, 어, 과연 여러분 무엇을 추구하며 살고 계십니까? 내가 뭔가 성공할 것을 추구하고 혹은 뭐 여기 나오는 왕이 되는 것에 해당하는 것이 뭐 진급이나 좋은 직장이나 좋은 학교나 내 자녀의 성공이나 뭐 좋은 집, 좋은 차 이런 것들이라면요, 이것들은 다 바람을 잡듯 헛된 것일 것이다. 어떤 관점에서 볼 때요? 영원의 관점에서 볼 때. 그러면 나에게 이게 헛되다고, 아무리 전도서가 헛되다고 말씀하셔도 헛되지 않다고 여겨진다면, 그러면 아, 이거 헛된 건데 왜 이럴까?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나는 과연 영원이라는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가? 내 관점이 바뀌어야 돼요. 여기서부터 우리의 어, 뭐랄까요? 신앙의 모든 세계관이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관점을 바꾸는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